다초점 렌즈를 했을 때 혹시라도 불편함이 생기면 어떨까 이런 걱정을 하는데, 자, 그러면 저희 병원에서 쓰는 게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안녕하세요, 강남 에이스 안과 신경훈 원장입니다. 요즘에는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다초점 렌즈에 대한 공부를 워낙에 많이 하고 오셔가지고 정말 대화하기도 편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방대한 내용을 유튜브를 통해서 접하시기 때문에 정리가 좀 잘 안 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수술되고 있는 렌즈 탑 쓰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세대라고 하면 알콘 회사의 펜옵틱스가 가장 유명하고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된 렌즈입니다. 이 렌즈가 초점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중간거리도 잘 보이고 광학부가 워낙 발달이 돼 있어서 단점이 크게 없는 렌즈로 많이 알려져 있고 정말 노안 렌즈의 다변화를 일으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쓰는 렌즈가 첫 번째로 이 펜옵틱스 렌즈입니다. 저희 부모님들, 저희 장인 장모님 제가 펜옵틱스 넣어드렸다고 했죠. 이 펜옵틱스가 단점이 없는 렌즈이기 때문에 의사들도 수술하기도 편하고 다초점 렌즈를 했을 때 혹시라도 불편함이 생기면 어떨까 이런 걱정을 하는데, 이 펜옵틱스 렌즈는 그러한 불편함이 월등히 적기 때문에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퍼스트 초이스 일 번이 펜옵틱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안 렌즈 삽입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리스트에 펜옵틱스는 무조건 올려놓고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거. 아, 물론 저희 병원에서 안 하셔도 됩니다. 다른 병원에 하셔도 되는데 다른 병원에서 다른 렌즈를 권할 경우에, 아, 선생님 펜옵틱스 렌즈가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렸다는데 어떤가요? 하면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도 꼭 들어보시고 최종 결정하셔야 된다는 거 믿으셔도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두 번째 렌즈는 퓨어씨 렌즈입니다. 연속 초점 렌즈이고요. 회전형 렌즈의 단점이 약간의 빛번짐에 대해서 그거를 없애고 멀리는 빛번짐이 없이 잘 보이면서 근거리까지 육십 센티미터를 볼 수 있는 이 퓨어씨 렌즈. 이 퓨어씨 렌즈는 존슨앤존슨 회사의 렌즈인데 렌즈의 모양이나 디자인이 상당히 수술하기가 좋고요. 눈 안에 들어갔을 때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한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렌즈의 뒤틀림이 적기 때문에 한번 수술하면 평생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가까이가 살짝 부족한 감은 있지만 빛번짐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퓨어씨 렌즈가 좋은 렌즈다.
자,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세 번째 렌즈는 지매트릭 렌즈입니다. 일본의 호야사에서 만든 렌즈이고요. 생긴 모양은 펜옵틱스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광학부에 있는 렌즈의 고리가 훨씬 개수가 적기 때문에 빛 번짐이 상대적으로 좀 적고, 하지만 근거리에 대한 거는 펜옵틱스보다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빛 번짐을 싫어하지만 퓨어씨 렌즈를 하자니 가까이가 조금 덜 보인다. 그러면 중간에 절충점을 해볼 수 있는 렌즈가 지매트릭 렌즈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한테 지매트릭 렌즈를 넣어드리는 것도 좋은 선택이고 저희 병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병원에서 쓰는 게 펜옵틱스, 퓨어씨, 지메트릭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사람 눈에는 똑같은 렌즈를 넣게 되면 똑같은 렌즈 때문에 단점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한 게 mix and match. 한쪽은 A라는 렌즈를 넣으면 한쪽은 B라는 렌즈를 넣어야 되고, 환자분 눈에 따라서 근시가 몇 디옵터고 원시가 몇 디옵터고 난시가 몇이고 환자분의 나이가 몇 살이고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하고 운전은 몇 시간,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렌즈와 어떤 렌즈를 어떻게 섞을 건가, 이런 다양한 생각을 통해서 환자분의 한 명 한 명을 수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강남 에이스 안과에 갔더니 눈이 맑아졌어요. 강남 에이스.